어르신이라면 알아야 하는 소식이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변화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노인의 기준이 바뀌면 기존 복지 혜택이 달라지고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노인의 기준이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만약 노인 연령이 바뀌면 지금까지 받아오던 각종 복지 혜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매월 삼십사만 원씩 챙겨갈 수 있었던 지원금, 각종 의료 지원 제도들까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는 왜 이런 논의를 시작한 걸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사회의 뜨거운 이슈 중 하나인 노인 연령 기준 변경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해부터 계속 논의가 돼 오고 있었는데 이번에 보건복지부에서 노인 연령 논의를 위한 제삼 차 전문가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간담회에서 건강 수준과 노동시장 관점에서 현재의 노인 연령 기준을 변경할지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는데요. 기존에는 우리나라 공식 노인 연령은 육십오 세였지만 이 기준이 적절한지 아니면 변화가 필요한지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나왔습니다. 전문가들은 노인 연령을 결정할 때 크게 세 가지 기준을 고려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 내용은 건강 수준으로 노인 연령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주대 의과대학의 발제를 보면 천구백오십오 년에서 천구백육십삼 년생까지를 베이비붐 세대라고 부르면서 이 세대는 과거보다 건강 상태가 좋아지고 의료비 지출도 낮아졌다고 설명하고 현재 칠십 세가 과거의 육십오 세와 유사한 수준이라는 의견을 냈습니다. 이 논리를 따른다면 앞으로 노인의 기준이 칠십 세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내용은 근로능력, 경제활동을 기준으로 노인 연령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의 연구원은 두 번째 발제를 통해서 고령층의 근로기간 연장, 연금 수급 개시 연령에 대한 내용으로 발표했는데요. 고령층이 계속 경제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일할 사람이 줄어드는 문제를 해결하는 중요한 방법 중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고령자의 실질 은퇴 연령이 칠십이 세까지 높아지면서 공식 노인 연령도 그만큼 높아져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다. 세 번째는 스스로가 생각하는 노인 연령의 기준인데요. 건강 노화지수나 신체 기능 상태를 종합적으로 평가해 보면 스스로 노인이라고 생각하는 연령을 칠십 세로 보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전문가 간담회 내용을 종합해보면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노인은 칠십 세부터라는 기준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사회적으로 점점 더 논의가 확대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 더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다면 신청 기준이 변경될 수 있는 현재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 무엇이 있는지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받고 계신 기초연금입니다. 노후를 미처 준비하지 못했거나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중 현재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인 경우 매월 최대 삼십사만 원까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행정복지센터, 국민연금공단 지사 방문 신청, 복지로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럼 현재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복지 혜택을 살펴보겠습니다. 교통비는 지하철 무료 이용 가능하고 철도나 항공요금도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노인이 된 이후 여가 시간이 많아졌다면 국립공원이나 박물관, 미술관을 이용하세요. 노인이라면 무료 입장이 가능하거나 입장료가 할인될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료도 노인이라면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재산이나 소득 기준을 충족할 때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 적용됩니다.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통신요금도 최대 오십 퍼센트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고령층의 경제활동을 돕는 노인 일자리 제도 역시 변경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신청 대상자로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에 해당할 때 참여할 수 있으며 간단한 공익활동만으로 급여를 드리는 일자리 연계 복지제도입니다. 신청은 주민센터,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에서 직접 신청할 수 있습니다. 노인 틀니 지원 역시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하고 있으며 치아가 하나도 없다면 완전 틀니 지원, 일부 치아가 남아있다면 부분 틀니를 지원합니다. 틀니가 아닌 일부 치아가 빠진 상태라면 임플란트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치과나 병원, 노원에서 대상자로 등록 신청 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노인 연령이 변경될 수 있는 보건복지부 소식과 함께 노인복지 제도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직 확정된 내용이 아닌 논의 단계에 있지만 앞으로 변경될 가능성도 생각해 봐야 할 것 같네요. 현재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꼼꼼히 챙기시고 앞으로도 변화를 계속 지켜보셔야겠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소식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